아이들의 키 성장은 유전적인 요소와 건강한 생활 습관에 의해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균형 잡힌 영양소가 풍부한 다양한 음식을 섭취하도록 유도하세요. 특히 칼슘, 단백질, 비타민 D가 키 성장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충분한 수면이 키 성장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성장 호르몬은 주로 수면 중에 분비되므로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꾸준한 신체 활동이 키 성장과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특히 스트레칭과 강도 조절된 운동이 도움이 됩니다. 과도한 스트레스는 성장 호르몬의 분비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. 효과적인 스트레스 관리 방법을 가르치고 아이에게 안정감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아이들의 건강 상태와 부족한 영양소가 없는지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도록 하세요. 과도한 영상 시청은 활동 부족으로 이어질 수 있고 키 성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비만은 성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칼슘은 뼈와 치아 형성에 중요합니다. 우유, 요구르트, 치즈와 같은 칼슘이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세요. 계단을 이용하거나 자전거를 타는 등의 활동을 통해 일상적인 활동량을 늘리세요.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가정 환경을 조성하세요. 키 성장은 개인차가 있을 수 있으며 유전적인 요소도 큰 역할을 합니다. 건강한 생활 습관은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